네, 안녕하세요. 저번에 피파를 찍은 이상호입니다. 네, 저 롤을 찍어서 예상이 배경인데요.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 그 마이티 파이터 아시죠? 잠깐만요, 데이터 좀 키겠습니다. 네, 마이티 파이터를 할 건데요. 그 싸우는 게임인데요. 이렇게 그 클락 아시면요, 그 클락이 보니까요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번 마이티 파이터 그 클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거 옛날에 꽤 한지가 좀 요즘 별로 안 해서 제가 못해요 이거. 저 위에 강아지가 올라오네. 에이, 잠시만요. 자, 두부야, 장가 물면 안 돼. 응? 죄송합니다. 한번 할게요. 소리 안 켜져 있네. 아, 얘 세요, 얘. 얘 세요, 힌켜. 먼저 선빵을 기분제하고 그런 다음에 네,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네. 저 이게 몇 초였지 뭘? 다시 힘결 필살기 콤보 13, 13. 오! 제가 어제 시작해서요. 이런 거 못해요. 싸우는 게임은요 별로 좋아하진 않고요. 그냥 제가 축구 게임을 좋아해요. 축구 게임, 축구가 재밌어요. 네. 전에 그 피파 15 영상도 찍었는데 새내기여서 재미가 없어. 10 너무 쉬워서 죄송합니다. 피파 그때 너무 쉬웠어요. 그 새내기가 저와 너무 그 축구를 잘 못해서 그 축구 게임 새내기를 잘 못해서 죄송합니다. 응? 뭐 이거 없어졌지? 이거 없어졌어요. 죄송합니다. 아! 나 이 정도, 얘는 이긴다. 세게는 아껴 써야 돼요. 이거 피는. 아, 안 돼! 안 돼!
죽어라. 오케이. 네, 방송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